얼마 전에 선글라스를 또 선물해 주셨거든요. 아, 여기 이거 쓰면 되겠다. 고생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치킨 데리야끼 십오 센티미터에다가 <laughs> 슈레드 치즈하고 빵은 오믈렛도 추가하고 야채는 넣고 싶은 거 넣으시고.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 저 오늘 너무 무리한 것 같아요, 여러분. 모두하우스 이걸 컨펌 해줄까? 전 컨펌이 안 됐으면 좋겠거든요. 진짜 제발, 제발 편집해주세요. 진짜 제발, 제발 편집해주세요. 제발, 진짜 제발, 제발, 제발 편집해주세요. 오늘 라이브 삼 분으로 나오는 거 아니야? 다시 보기 제발! 전 그걸 원해요. 제발.